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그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아멘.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27절로 36절입니다. 고난받은 종의 노래의 성취입니다. 고난받은 종의 노래의 성취입니다. 오늘 지금 강단 앞에 새로운 화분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이름을 아시는가요? 꽃기린이라고 합니다. 꽃기린인데 자세히 보면 아래쪽에 이렇게 좀 흉측한 가시가 나 있고요. 가시가 나온 위에 잎사귀가 돋고 이렇게 붉은 꽃이 피어 있어요. 그래서 일명 사람들은 꽃기린보다는 예수님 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그 고난을 이겨내시고 부활의 아름다운 영광의 꽃을 피우는 것에 비유하는 것 같습니다. 올리브나무, 떡갈나무, 소나무가 큰 꿈을 품고 자라고 있었습니다. 올리브나무는 정교하게 만들어진 보석 상자가 되겠다고 꿈을 꾸었고, 떡갈나무는 왕을 태운 큰 배가 되겠다고 꿈을 꾸었고, 소나무는 언제나 산을 지키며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꿈을 꾸었습니다. 어느 날 나무꾼이 수많은 나무 중에 올리브나무를 싹둑 잘라서 짐승의 먹이를 담는 구유로 만들었습니다. 올리브나무는 더럽고 냄새나는 구유가 된 자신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그리고 나무꾼은 떡갈나무를 베어 자신이 탈 조그마한 낚싯배를 만들었습니다. 나무의 꿈이 허물어졌습니다. 그리고 소나무는 베어져 한쪽 구석에 쌓아두었습니다. 세 나무의 꿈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 마리아가 아이를 낳을 곳을 찾다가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아 예수님을 그 구유에 뉘었습니다.
올리브나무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인 예수님을 담았습니다. 세월이 많이 흐른 뒤 예수님이 호수를 건너가려고 그 낚싯배를 선택하셨습니다. 떡갈나무는 만왕의 왕을 태운 영광스러운 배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병사들이 쓰레기 더미에서 그 소나무를 찾아 두 조각으로 쪼개서 십자가를 만들었습니다. 이 나무에 누가 매달렸죠? 소나무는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나무들의 꿈은 허물어졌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대성공이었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여호와의 종의 마지막의 노래를 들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셨던 말씀을 신약시대에 어떻게 이루셨는지 특별히 사순절 기간에 더 자세하게 알고 싶었습니다. 이사야 53장에서 고난받는 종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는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이사야 53장 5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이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순전히 우리의 죄 때문이요, 우리로 평화를 누리고 고침을 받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채찍 맞으셨죠? 채찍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로마 군병들이 가한 형벌로 가죽끈으로 그 몸을 내리치는 것만 아니라 그 가죽끈에다가 동물의 뼈나 날카로운 납을 달아 등을 내리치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 기록에 의하면 이러한 채찍질이 가해질 때 죄수의 피부는 물론 뼈를 긁어내고 때로 내장이 터지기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그야말로 상상만 해도 끔찍하고 처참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아무 죄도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다 당하신 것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분이 당한 주먹질, 욕설, 침뱉음, 예수님이 당한 채찍질, 매질, 사람들의 짓밟음, 그분의 머리에 씌워진 가시관, 예수님의 손과 발에 깊이 박힌 녹슨 대못, 예수님의 허리를 찌르는 창, 이 모든 것은 물론 그분의 크신 사랑의 증거이지만 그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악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곧 죄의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죄가 얼마나 우리 인생을 비참하고 처절하게 만드는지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아신다면, 이를 뼈저리게 절감하신다면 이제 더 이상 죄와 짝하지 마십시오. 죄를 가까이 하는 것은 결국 여러분 곁에 창과 못과 가시와 채찍을 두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며, 그것들이 결국은 어쩌겠습니까? 우리를 찌르겠죠. 우리를 상하게 하겠지요. 우리를 위해 그 부끄럽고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나 마찬가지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입니다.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이나 털 깎는 자 앞에 양과 같았습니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은 자신의 처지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죽기 위해 끌려가면서도 잠잠합니다. 또 털을 깎을 때 양은 괴롭습니다. 털을 깎을 때 털이 뽑히기도 하고 몸에 상처를 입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양은 그때에도 잠잠하다고 합니다. 그리스도 역시 많은 곤욕을 당하고 또 죽음으로 몰려가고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잠잠히 침묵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 양 같다라는 것은 인간은 본질적으로 생명과 구원의 길로 갈 수 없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특별히 다라는 표현은 죄 아래 인생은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스스로는 생명과 구원의 길로 갈 수 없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이 있기 전 모든 인생은 항상 불안 가운데서 평화를 누릴 수 없었으며 사망에 이르는 중대한 질병에 사로잡혀 고통을 당해야만 하였습니다. 여기서 사망에 이르는 중대한 질병이란 바로 죄와 죄의 대가를 말합니다. 성경은 죄의 몫은 사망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인생으로 하여금 사망에 이르게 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이러한 본절의 예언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즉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그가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일에 대해 당시 도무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 가장 가까이 있었던 제자들도 예수님이 가고자 하시는 고난의 길을 이해하지 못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의 고난의 의미를 알지 못하였는데 다른 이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심지어 당시 사람들 중에는 그를 죄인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는 당시 제사장들, 바리새인 등 대다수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의 뜻을 잘 안다고 하는 자들의 견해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시기 무려 700여 년 전에 이미 예수님의 죽음이 죄인으로서의 죽음도 아니며 타의에 의한 억울한 죽음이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밝혀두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죽음은 그 죄로 인하여 마땅히 형벌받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자발적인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비록 표면적으로는 타의에 의해 억울하게 죽으신 것이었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호와의 종으로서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만민 중에서 당신의 백성으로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죄와 허물 가운데서 구원하려면 반드시 흠이 없으신, 죄 없으신 여호와의 종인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마치 구약의 제물로 드려지려면 아무 흠이 없어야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모함을 받으시는 형식을 빌어 스스로 죽음의 길로 가신 것입니다. 세 번째 성취입니다. 8절에 보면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지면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9절입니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아멘. 예수님 스스로 죽음의 길로 가시기 위하여 억울하지만 일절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거나 항변하지 않고 고난과 죽음을 묵묵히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분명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셨음에도 죽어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물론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셨기에 곧 결코 죽으실 수 없는 분이시기에 장사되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지만 비록 3일이기는 하지만 그리스도는 죽을 수 없는 분으로서 분명 죽어 장사되셨습니다. 말하자면 우리 죄인들을 향한 사랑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당신의 아들마저 고난과 죽음의 길로 내몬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사랑하시지 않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그를 높여 지극히 영광스럽게 하신 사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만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향한 애끓는 사랑을 잠시 끊고 비정한 아버지가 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사랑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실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잠시지만 당신의 아들을 버리는 결단을 내리실 정도로 대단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에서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당하셨던 많은 고난이 있지만 최고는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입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이마에 흐르는 땀이 핏방울이 되셨는데 극한의 상황에서는 그럴 수 있다는 것이 의학계에서도 증명되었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오죽하면 짓이겨 으깨져서 기름이 나오는 기름틀이라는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이 기도했겠습니까? 내 마음이 너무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자고 했겠습니까? 마태복음 26장 39절의 말씀 같이 보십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제자들은 세 번이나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그들이 피곤하여 기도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믿음으로 이겨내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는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천사를 보내셔서 하늘로부터 힘을 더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힘으로 아버지의 뜻을 아시고 감당한 힘을 받으셔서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그 십자가 고난 앞에서 자신과의 싸움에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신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고난 앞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최고의 고난을 이겨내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고난의 최고의 정점 클라이맥스는 골고다 십자가에서입니다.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말씀의 성취입니다. 자, 여러분이 옷이 벗겨져 다른 사람들이 다 보는 곳에 서 있기만 해도 옷을 하나도 입지 않았어요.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무려 십자가에 높이 달리사 6시간을 벌거벗기신 채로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은 못에 박히고 창에 찔리고 하는 여러 고통이 있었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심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여전히 부르짖으셨지만 하나님은 애써 예수님을 외면하시고 어둠으로 고통받으시는 아들의 모습을 덮으셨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4절 같이 보십니다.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며 환영했던 군중들이 떠나고 11 제자들이 떠나고 베드로가 3번이나 저주하고 배신할 때도 아무렇지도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가룟 유다가 배신을 했을 때 아무렇지도 않으셨던 분인데 이제는 하나님이 떠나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과의 싸움에도 이기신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일종의 생명의 원천이며 절대적인 관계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다고 육체만 괴롭히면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떠난 상태인 지옥을 십자가에서 체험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떠나버린 것이 지옥입니다. 이런 체험은 우리가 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떠난 상태가 자연스럽고 하나님 없는 세상이 더 행복하게 여기는 우리이지 않습니까? 탕자를 보십시오. 아버지를 떠나 허랑방탕하다가 결국은 마지막은 지옥을 경험하고 아버지 집으로 다시 오지 않습니까? 왜 이런 지옥의 고통을 예수님은 당하셔야 했을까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 고린도후서 5장 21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보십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밑줄 그어놨지요? 뭘로 삼으셨어요? 죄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여기에 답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을 죄로 삼으신 것은 죄인이 아니라 죄 덩어리로 여기셔서 예수님이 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에게 진노를 쏟아부으셨어요. 그래서 지옥을 경험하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나무에 달린 자 되어 저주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며 영원 무궁히 찬양드립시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맙시다. 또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가 담대히 우리의 필요를 구합시다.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아들도 즐거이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 기도하는 것을 들으시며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르다 보면 많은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라도 세상의 어떤 영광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께서 주실 복된 기업을 소망하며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굳게 지키고 끝까지 끝까지 그리스도를 따라야 할 것입니다. 헤아릴 수도 감당할 수도 형언할 수도 없는 커다란 은혜와 사랑, 감동과 감격이 우리 주님의 낮아지심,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 가운데 담겨 있음은 우리는 알고 있고 느끼고 있고 지금도 그 크신 구원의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치심으로 그 결과 우리의 심판이 사라지고 지옥이 사라지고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과거의 부끄러운 삶의 자리에서 벗어나게 되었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의 크신 긍휼과 자비를 힘입어 내일을 기대하며 그의 부활을 소망하며 또 영원을 소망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 고난받는 종으로 당하신 주님의 고난을 찬양하며 묵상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찬란한 부활의 영광을 누리십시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가 나기 전 700년 전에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53장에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에 대해서 듣게 하시고 예수님이 바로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고 가시에 찔리고 못에 찔리고 창에 찔리고 채찍에 맞으시고 이러한 모든 상하고 찢기신 모든 것은 우리의 허물이요 우리의 죄악 때문임을 말씀으로 그대로 몸으로 이 땅에서 성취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하여 죄가 되어서 죽어주셨기에 우리에게는 심판이 없고 지옥이 없고 하나님 더 이상 저주가 없음을 선포합니다. 마귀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늘 아들이신 예수님을 잠시 버리시기까지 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십자가 붙들고 넉넉히 이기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고난주간이 그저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의 고난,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더 우리도 끝까지 주님 사랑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